예, 지금 연화하고 나서 리포좀 클리닉 중입니다. 리포좀 클리닉은 여기에 지금 L2나 M3 애드를 발랐는데요. 그 트리트먼트들이 침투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보면 이렇게 윤기와 광택이 올라오는데 모발 속의 단백질을 녹여서 재배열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전에 했던 열펌이 잘못됐을 경우에 단백질이 많이 뒤틀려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그 단백질을 녹여서 다시 매끈하게 재배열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정확하게 이루어지면 이렇게 광택이 쭉 올라오게 돼 있어요. 이게 바로 리포좀 클리닉입니다. 훨씬 더 컬과 윤기와 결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게 되죠. 전체적으로 진행할 거예요. 후에 수분 조절하고 볼륨 살리는 작업을 먼저 하고 있습니다. 볼륨 살리고 나서 밑에 작업을 하면 볼륨 다시 꺼줄 수 있기 때문에 볼륨 노트로 임시 고정을 하고 아래쪽에 팀스 작업을 들어가려고 해요. 이 작업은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섹션 들어주고 날개 고정 후 젖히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뜸 주고 뜸 주고 열어서 수분 날리고 그대로 빼주고 반대쪽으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네, 지금 뒤쪽에 비해서 꺼져 있는 앞쪽 라인의 볼륨을 지금 교정해 놓은 상태에 살려놨어요. 이제 제가 하는 거의 모든 파마의 앞머리나 사이드 뱅 작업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뜸. 반을 나눠서 잡으면 좀 빠르게 작업이 가능하지만 앞머리는 양이 많으면 되도록이면 한 번에 말려고 하는 편이에요. 끝쪽에 머리카락이 들어가면 양이 적어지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조금 조금씩 빠르게 돌려주면 바인딩이 한 바퀴가 끝났고요. 이제 반을 나눠서 여기 보면 시크릿 뱅이 있거든요. 이 시크릿 뱅 빼고 좌우로 나눠서 다시 비껴말기로 흐름을 만듭니다. 사이드 뱅으로 만드는 볼륨선이 잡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충분히 뜸을 주시고 좀처럼 이 위 top 쪽 말고 이 사이드로 꺼지는 부분의 볼륨을 잡기가 힘들잖아요. 그런 데를 사이드 뱅의 볼륨감을 이용하시면 적절하게 잘 살리실 수가 있어요. 반대쪽도 해볼게요. 반대쪽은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여기 또한 이쪽에서 사이드 뱅 부분의 볼륨이 잡히는 겁니다.
흐름도 드라이처럼 옆으로 잡힐 거예요. 나중에 보통 대왕 그루프 하나씩들 말잖아요. 그걸 빼면 정말 이쁘게 흐름이 잡힙니다. 이만큼의 아주 적은 양의 C컬 만들 건데요. 중간 부분을 잡아서 릿지를 좀 만들어요. 크게 굴리기 시작합니다. 당기면서 만들었죠. 뿌리에서 지금 끝에 작업하면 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볼륨 로드, 빗살이 있어요. 빗살. 이 빗살을 밀어 넣으시고 그대로 눌러서 꾹 이렇게 한 두어 개를 해주면 밑에 무거운 작업을 해도 얘들이 처지지 않아요. 빗살로 눌러주고 그대로 딱 이런 식으로요. 나중에 사선 일직선 한쪽 날개 접고 로드는 로드의 끝이 이쪽으로 오도록, 그렇죠? 펼쳐주시고 웨이브 작업을 팀스로 하고 있습니다. 팀스로 해주는 이유는 모발 끝이 좀 많이 안 좋으신데 모발 끝이 타거나 상하지 않게 열을 전달하는 도구 중에는 팀스가 가장 탁월하기 때문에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팀스를 해요. 천천히 열어줄게요. 손상이 많은 모발 끝부분이 전부 이 봉 안에 감겨져 있어요. 이 봉은 직접적으로 열을 내지 않고 간접적으로만 열을 전달합니다. 그리고 비교적 건강한 부위는 세팅을 말되 매직처럼 다려주면서 균일한 결감을 전달하게 돼요. 굉장히 획기적이죠. 이렇게 해서 쭉 다려주면 윤기가 이렇게 올라와요. 그리고 바싹 말리는 게 아니라 수분을 약 한 5% 정도 남긴 상태에서 마무리를 하게 돼요. 그러면 로드에 남아있는 열이 서서히 식으면서 모발에 남아있는 약간의 수분을 날려주게 되죠. 그렇게 되면 모발 끝에 데미지가 굉장히 적게 가게 됩니다. 이게 무게감이 있잖아요. 사이드는 이미 다 풀었고 밑에서부터 식은 거 하나씩 풀어볼게요. 로드를 잡고 쏙 빼서 윤기 나는 거 보이시나요? 이걸 좋아해서 쏙 빼보면 굉장히 윤기 나죠? 촉촉해요. 컬도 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래야 손상 없이 결감도 좋은 겁니다.
결감 되게 좋죠. 살짝 누르고 그냥 빼면 이렇게 쏙 빠져요. 볼륨 그대로 살아있죠. 이 부분부터 연결할 겁니다. 이렇게 팀스가 매달려 있었어도 볼륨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이런 식으로. 옆에서 보면 이게 타원형으로 생겼기 때문에 빗살에 안착하고 앞에서 톡 쳐주는 힘이 모발을 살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딱 집으면 물리적인 힘이 누르기 때문에 쉽게 흘러내리지도 않아요. 사이드 뱅 결 연결하고 있어요. 볼륨 살려놨던 자리에서부터 미니를 이용해서 잡아서 자, 기술이 많지 않기 때문에 가볍게 다려주고요. 위치가 연결되는 부분에 한 번 더 힘을 주는 편이에요. 저는 이런 그 방향을 측정을 해서 이렇게 방향성도 만들어지죠. 와인딩을 모두 마쳤어요. 뿌리도 안에 잘 살아있는 채로 와인딩이 끝났고요. 결 작업하고 프레스 끝났습니다. 손상도가 꽤 있었기 때문에 저는 과수 50% 중화제하고 70% 중화제를 가지고 1차 중화 후에 2차는 100% 들어가고 나와서 마무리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머리는 끝이 탄머리였어요. 다 못 잘라내고 파마를 들어가서 이건 컬을 표현하기 위해서 팀스를 들어갔습니다. 아직도 덜 말랐네요. 진짜 안 말랐네요. 아, 이 머리에 컬을 걸었어. 성공적이야. 자, 안 겉모습인데요. 굵게 C컬이 간신히 걸렸어요. 이 정도면 성공적인 것 같아요. 네, 절대 위는 찍지 않습니다. <laughs> 자, 보시는 분들이 보면 에이, 저만큼 걸렸어 라고 할 수 있지만요. 걸릴 수 있냐 아니냐를 두고 파마를 말았던 머리여서 끝이 탄머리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만 거예요. 탄머리를 어느 정도 교정하려면 오리지널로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팀스로 다려가면서 건 겁니다. 굉장히 훌륭하게 걸린 것 같고, 고객님 아까 뭐라 그랬죠? 여지껏 걸었던 파마 중에 뭐라고요?
제일 잘 나왔어요, 이번에.
이게 제일 잘 나오신 거래요. 늘 타셨기 때문에. 다음번엔 더 이쁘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번을 기약하면서 이번 파마는 이걸로 끝.